제2장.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유대인이라 불리는 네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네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이번 주 요절 말씀 요한복음 10장 9절입니다. 요한복음 10장 9절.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꿀을 얻으리라. 선포 말씀 울타리 안에 있겠습니다. 믿음의 문을 통과하겠습니다. 번제단에 불을 붙이겠습니다. 세 번 선포합니다. 울타리 안에 있겠습니다. 믿음의 문을 통과하겠습니다. 번제단에 불을 붙이겠습니다. 울타리 안에 있겠습니다. 믿음의 문을 통과하겠습니다. 번제단에 불을 붙이겠습니다. 울타리 안에 있겠습니다. 믿음의 문을 통과하겠습니다. 번제단에 불을 붙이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은혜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1장의 말씀에서 이어서 바울은 로마 교회 안에 있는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이방 그리스도인들 간의 분쟁에서 서로가 남을 판단하는 것에 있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입술로 지은 죄악들로 인해서 속히 돌이키지 않는다면 바울은 5절에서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로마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입술로 남을 정죄하는 그런 죄악을 멀리해야 합니다. 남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위해 기도하고 그를 위해 축복해주면서 함께 모든 어려움을 이겨나가야만 합니다. 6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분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참고 선을 행하면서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할 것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과 행함을 보시고 그대로 영생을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교회 안에서 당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이러한 진리에서 벗어나 불의를 따르는 자들은 그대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심판은 민족을 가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유대인이나 이전에 하나님의 품 밖에 있었던 이방인이나 아무것도 상관이 없습니다. 믿음을 지키고 행함을 보인다면 영생을 얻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다면 화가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은 사람이 사람을 정죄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율법은 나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라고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13절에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라 율법을 행하는 자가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우리가 알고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지식적으로 알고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내 삶 가운데 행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삶 가운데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바라보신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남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썩어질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기 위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시는 복된 저와 성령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에서 옮겨서 영생을 얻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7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은 유대인과 율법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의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그리스도의 보혈보다, 복음보다 율법이 아직 여전히 강조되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그들의 신앙의 기준이 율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러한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21절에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강조하면서도 그들의 삶에서 율법을 온전하게 지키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도 그럴 것이 율법에서 자유한 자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남을 정죄한다면 나는 깨끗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나는 깨끗해, 나는 죄가 없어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들의 삶에는 여전히 도둑질과 간음과 우상을 섬기는 죄악들이 여전히 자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내가 받았다고 자랑할 것이 아니고 내가 깨끗하다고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는 죄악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내가 받았다고 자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새기고 그 말씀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우리의 죄악을 덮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자랑해야 합니다. 신앙의 본을 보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25절과 26절을 보면 할례자가 율법을 범하면 무할례자나 다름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무할례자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자나 다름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29절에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율법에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에 있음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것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께 주신 그 말씀을 새기고 믿음으로 그 말씀들을 지켜 행함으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복된 저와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들을 새기고 우리 주변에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이 있다면 그들을 비방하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축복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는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에 동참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계별 말씀 양육을 통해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두나미스 각 속회와 부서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성전에 들어올 때에 기도의 문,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권사님, 장로님, 부장님, 팀장님들이 하나님 나라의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 기도, 말씀, 봉사, 헌신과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각 팀에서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남부연회와 한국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여 지기를 원합니다.
교회 주변 재개발 계획이 차질 없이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공동체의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기를 원합니다. 공동체를 허무는 작은 여우는 성령의 밧줄에 묶일지어다. 산발랏과 도비야는 잠잠할지어다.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눈물과 감동과 감격, 결단이 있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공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에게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셔서 말씀 가운데 생명이 살아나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소서. 찬양팀에 기름 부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문이 열려지고 결박과 묶임이 풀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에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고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소서. 전도와 교회 홍보의 효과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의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더 강하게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치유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회와 다음 세대 교회 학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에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 천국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본인이 속해 있는 속회 가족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중보기도합니다. 우리 속회에 강건의 영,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에게 열린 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양보하고 협력하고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속회 내 영적 아이들이 영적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비로 성숙하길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이, 예배에 성공하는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계단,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젊은이 세대가 활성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체험을 주시옵소서.
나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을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 먹도록 믿음의 진보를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에 감격을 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에 역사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혈기분노, 시기질투, 교만, 거짓, 게으름, 질병, 정욕, 미움, 원망불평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스불론과 잇사갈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사명 안에서 5가지 복, 회복, 물질 영적 지경의 확대, 인격 성숙과 하나님 가까이 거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의 평안 가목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가운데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건, 사고, 질병을 일으키는 영들은 성령의 밧줄에 묶일지어다. 자녀들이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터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안에서 세 가지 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